이번에 아마존이 말도 안 되는 치트키를 썼어. 이거 모르면 이번 랠리 그냥 놓치는 거야. 지금 아마존이 엔비디아랑 손잡고 에이아이 칩 만드는 거 알고 있지? 지금 내가 수혜주 세 개랑 핵심 포인트 바로 알려줄 테니까 일 분만 집중해봐. 아마존이 최근 공개한 트레이니움 쓰리 알지? 이게 왜 난리냐면 에이아이 칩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엔비디아가 먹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존이 비용 반값, 전력 절약, 성능 네 배 칩을 개발했거든? 여기서 더 미친 건 아마존이 이미 다음 버전인 트레이니움 포 개발에 들어갔어. 여기에 엔비디아의 심장 같은 기술, 바로 엔브이링크가 들어가. 엔브이링크가 뭐냐면 에이아이 칩들이 대용량 데이터를 주고받는 전용 초고속도로야. 현재 에이아이 인프라 대부분이 이 고속도로 위에서 움직여. 근데 아마존이 오케이, 우리도 거기다 연결할게 이러고 들어온 거지. 무슨 말이냐면 아마존이 엔비디아가 만들어 놓은 판 위로 그대로 올라타서 더 빠르고 더 싸고 더 효율 좋은 칩을 만들겠다는 선언이야. 이건 그냥 도전이 아니고 시장 구조 자체를 흔드는 거지. 그렇다면 중요한 거, 누가 수혜를 받냐? 첫 번째, 마이크론. 에이치비엠 시장 한국 기업이 장악하고 있지만 미국 정부 플러스 아마존이 믿고 밀어줄 수 있는 유일한 미국 기업이 마이크론이야. 공급망 이슈 때문에 이건 거의 자동 수혜야. 두 번째, 시놉시스. 트레이니움 쓰리가 삼 나노로 나온다? 이거 설계하는 과정에서 이디에이 소프트웨어는 필수고 이 시장을 시놉시스랑 케이던스 둘이서 다 먹고 있어. 아마존이 칩 개발 계속하는 한 얘네는 그냥 영원한 파트너야. 세 번째, 이 기업! 아마존이랑 주식 매수권 계약 걸 정도로 연결된 회사야. 트레이니움 칩끼리 데이터를 오가게 해주는 에이아이 고속도로 부품 핵심 파트너고 수익성 높은 맞춤형 반도체와 에이아이 인프라 연결에 집중하고 있어서 이번 아마존, 엔비디아 구조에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그럼 마지막 이 기업은 어디일까? 이 기업의 이름은 마벨 테크놀로지야. 꼭 기억해. 다음 상승 종목도 궁금하면 구독하고 댓글에 궁금한 종목 남겨줘. 분석해줄게. 구독, 좋아요는 늘 고마워.